방송에 올라오면 아마 되시는
방송에 올라오면 아마 되시는 걸 거예요.
아, 예.
아, 예.
이렇게 처음 해보는데.
원래 방송을 많이 해보셨었나요?
많이 안 해봤어요.
원래 방송을 많이 해보셨어요?
이렇게 또 처음 해봐가지고.
많이 안 해봤어요. 이렇게 또 처음 해봐가지고.
되신 것 같아요.
아, 됐다.
되신 것 같아요.
아, 됐다.
그러면 이거를 저쪽 방에 올려주고.
그러면 요거를 저쪽 방에 올려주고.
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일단 방송을 저희가 시작을 해서 보고 계신 분들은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일단 방송을 저희가 시작을 해서 문제는 없는지 한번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핸드폰을 써야 되겠다.
오영숙TV님 <laughs> 얘기 먼저 주시죠.
오영숙 TV님 <laughs> 얘기 먼저 주시죠.
네.
네.
지금 오영숙TV님께서 지금 채널 연결 잠깐 하고 계셔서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지금 오영숙 TV님께서 지금 채널 연결 잠깐 하고 계셔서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제목이 뭐 이래.
제목을
제목 하신다 말씀드리고요.
지금 오영숙 TV 채널과 오늘보다 나은 채널 동시 송출 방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 방송은 오영숙 TV 채널과 오늘보다 나은 채널 동시 송출 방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화면상에 올라가는 채팅은 아마 제 채널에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올라가는 채팅은 아마 제 채널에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각각 채널에서 올라가는
여러분들 각각 채널에서 올라가는
채팅은 저희가 확인하고 같이 피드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은 저희가 확인하고 같이 피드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끊기시나요?
너무 끊기시나요?
이게 아마 와이파이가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좀 죄송하다 말씀드리고요.
이게 아마 와이파이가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좀 죄송하다 말씀드리고요.
끊긴다.
끊긴다고요?
아, 어서 오세요, 여러분.
아, 어서 오세요, 여러분.
제가 기계 세팅이 늦어가지고 <laughs> 지금 왔습니다.
제가 기계 세팅이 늦어가지고 <laughs> 지금 왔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아, 소리가 중첩돼요?
용서해 주세요. 아, 소리가 중첩돼요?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그래요?
아닌데, 카메라 하나인데요?
아닌데, 카메라 하나인데요?
그런가요?
잠깐만요. 겹칠 이유가 없는데.
메아리처럼 울린대.
메아리처럼 울린대요.
그래요? 잠깐만요.
아, 그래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은 어떠세요? 아, 요거는 빼고. 지금 어떠세요? 지금은 괜찮으세요? 지금은 소리 하나로 나오세요? 네, 좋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처음 이렇게 좀 진행을 하다 보니까 좀 미숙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영숙TV님께서 한마디 해주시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이거 세팅한다고 제가 다른 방을 소개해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예.
그럼
이게 아니고, 이건.
잠깐 기다리시는 동안 여기 김성열 전 수석 대변인 잠깐 한마디
예, 예. 예, 예, 말씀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개혁신당 당원 동지 여러분, 처음 인사드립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성열입니다. 오늘 이렇게 저기 바쁜 시간에도 이렇게 와가지고 직접 이렇게 촬영을 흔쾌히 같이 해주신 우리 오영숙TV님과 오늘보다 나은 내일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상황이 상황인 만큼 제가 저라도 나서서 우리 당의 상황에 대해서 당원분들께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당원분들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려야 된다라는 생각에 제가 오늘부터 좀 적극적으로 나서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급하게 이렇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바로 마련들을 해주셔가지고 아까 보셨듯이 지금 세팅도 제대로 사실은 어려운 상황이에요. 워낙 제가 급하게 좀 얘기를 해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당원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와주신 두 분께 많은 사랑을 주시고 우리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알림, 댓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기계가 너무 느려가지고
이제 세팅이
네.
말을 제대로 못했는데 지금 소개드려요.
<laughs>
<laughs> 김성열 우리 전이라고 불러야 되죠.
예, 전 맞습니다.
아, 참 너무 안타깝다.
<laughs>
네. 전 수석 대변인님, 네, 인사 다 하셨죠, 미리.
예.
네, 그래도 한 번 더 해보세요. <laughs>
네, 한 번 더 하니까 제가 제가 생년월일을 말씀을 드려야지 뭘. 일단 그 얘기를 드릴게요. 그러면은 저는 사실 이렇게 보좌진 생활 하다가 우리 이준석 대표가 당을 창당해서 새로운 정치를 좀 시작해보겠다 그 생각에 진짜 무작정 찾아왔어요. 무작정 찾아와가지고 이 대표님한테 저 국회에서 경험도 있고 그러니까 저 좀 써주십시오. 저 출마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준석 대표와 같이 좀 정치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벌써 마포의 지하방에서 시작할 때 그때 이제 합류를 해가지고요. 고생 좀 했습니다. 네, 고생 좀 많이 했고 그러면서 정말 어렵게 그 총선 치르고 이제 지금 이렇게 원내 정당이 돼서 하고 있는데 전당대회도 치르고 정말 어렵게 치렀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너무 안타까워요. 진짜 속을
소리 울린다.
아, 계속 올려요?
울린대요, 그냥. 울린대.
이게 여기가 울려서 그런가?
이거 꺼볼까요?
그거 빼면 되는 거예요.
아유. 화면 상태가 안 좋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소리 아직도 울려요? 응. 아, 울리지 않대. 버퍼링이 너무 심하대. 에이, 안 되겠다.
컴퓨터가 버틸 수가 없어요.
휴대폰으로 휴대폰으로. 아이고, 참. 에이. 약해서 그래.
예, 이게
장비가 안 약하면 괜찮은데.
시청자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예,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정도를
예.
네. 그냥 따로따로 출력해.
예, 그러시죠.
예. 하는 거.
여기 자유롭게 궁금한 거 올려주시면은 그 사이에도 뭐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대변인님께서 답을 주시기로 했으니까.
그렇죠. 예, 저희 소통의 자리를 만들고자 한 거니까 격의 없이 말씀 주셔도 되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씀 주셔도 되고.
제 채널이 좀 끊기시면 이따가 오영숙TV 쪽 채널로 좀 옮겨서 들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세연 사건.
네, 처음부터 굉장히 강한 질문을 주시는데 <laughs>
함께하는 라이브 스트리밍 게스트 초대했는데 여기 게스트 초대했는데
예. 아, 그러면
아 이거 안 된단다. 새로 형 안 된단다 이거.
네, 말씀 주시죠.
안타까운 사건이죠. 네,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이고 뭐 그 정확한 내용에 대해서는 사실은 말씀드리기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은 뭐 사안은 다 보셨잖아요. 그때 우리가 저도 아마 같이 갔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저기 대구에 내려가가지고 아마 대구였던 걸로 기억해요. 대구에 내려가서 홍준표 시장 면담하고 대구에서 간담회도 가지고 기자분들도 만나고 당협위원장들도 만나고 뭐 그랬던 일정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 그러고서 이제 저는 방송 일정이 있어서 조금 먼저 올라왔어요. KTX로 먼저 좀 올라오고, 그러면서 이제 허은아 당대표하고 그 당시 비서실장하고 있던 김범준 실장이 같이 올라온 걸로 알아요. 왜냐면 그때 홍준표 시장 배석할 때 저도 있었고 김범준 실장이 계셨고 허은아 대표까지 세 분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실을 말씀을 드리기 시작하면은, 그러니까 제 의견이나 제 추측을 말씀드리기 시작하면 향후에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조차도 신뢰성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능한 모든 제 추측이나 이런 것들은 뺄게요. 저도 이제 합리적인 의심이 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저 조금 더 명확한 사실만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그런 추정의 내용 다 빼고 말씀을 드리면, 어쨌거나 김범준 실장이 허은아 대표한테 텔레그램을 보냈고, 그 허은아 대표가 그 텔레그램을 KTX 내에서 올라오는 상경하는 길에서 자신의 자리에 앉아서 핸드폰으로 그거를 확인하고 있던 그 시점을 누군가, 신원미상의 누군가가 앞, 뒤 뭐 이런 데서 다 사진을 찍고, 심지어 그 텔레그램 내용까지도 명확하게 나올 수 있을 정도의 사진을 찍어서 그걸 가세연에다가 제보를 했다. 이건 다 팩트예요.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문제는 뭐냐면요, 그것이 의도했냐 안 했냐는 사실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말씀을 쏙 빼더라도, 자, 이런 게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는 게, 실수를 했더라도 일은 터졌어요. 그렇다면 보통의 경우는 사실은 누군가 책임은 져요.
이런 경우 그 김범주 실장님 본인도 얘기하잖아요. 그냥 내가 이건 뭐 확인되지 않은 상황인데 그냥 당대표한테 좀 보내드린 거다. 그래서 해프닝에 불과하다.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럴 수도 있는데요. 문제는 어쨌든 그게 유출이 돼가지고 가세연이라는 아주 안 좋은 쪽에 제보가 됐고, 그걸로 인해서 허은아 당대표와 이준석 전 대표의 사이를 이간질하는 모습이 됐잖아요. 그렇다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허은아 대표께서 제 생각은 오얏나무 아래서 가끔 안 맸어야죠. 남들에게 남들이 보기 당연히 이상하잖아요. 그러면은 억울하더라도 좀 아이 당대표 비서실장이 어쨌거나 이 터진 이상 그거에 대해서는 그거에 경고라든가 뭐 징계라든가, 물론 제가 그 입장이었으면 사실은 잠시 물러나고 정지까지는 했을 수 있어요. 왜냐면 그만큼 중요한 상황이었잖아요. 굉장히 말도 안 되는 내용이었고 전당대회를 제가 실물을 봤어요. 무슨 누가 누굴 밀어요. 그리고 누가 무슨 이야기를 해요. 제가 진짜 맹세하는데요. 절대 그런 일 없었어요. 진짜로. 내가 말 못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진짜로 만약에 이준석 대표가 이기인 수석을 밀었다? 그럼 죄송한 얘기지만 이기인 수석이 됐을 거예요. 그건 다 아시잖아요. 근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그런 거를 본인이 아무리 들었다 하더라도 사실 당대표나 이런 사람한테 보고를 할 때는 걸러서 해야죠. 저희가 그냥 길 가다가 듣는 이야기를 다 보고하지는 않잖아요. 어쨌든 그런 보고한 책임이 있고 또 그게 유출까지 됐으면 누군가 책임을 졌어요. 만약에 그게 정말 억울해가지고 책임을 지지 않는다. 오케이. 거기까지도 최대한 이해를 해줬어요. 그렇다면 누가 했는지는 나와야죠. 그래야지 본인이 안 했다라는 억울한 걸 벗을 거 아니에요. 제가 만약에 그 입장이었으면요. 경찰에 직접 가가지고 빨리 이거 잡아내라. 나 의심받고 있으니까 빨리 이거 누가 했는지 알아내서 이거 제일 먼저 알렸을 거예요. 그러지 않겠어요, 여러분들은? 그렇잖아요. 내가 의심받고 있는데. 내가 안 했는데. 근데 이게 벌써 발생한 지가 1년 정도 돼가나요? 1년은 좀 안 됐나요? 아무튼 경찰이 수사를 어떻게 진행했는지도 사실은 저희는 몰라요. 예, 왜냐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뭐 듣는 얘기로는 뭐 당 측에서 정식으로 경찰에 이걸 수사 의뢰를 했고 경찰에서 특정되는 사람 누구누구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소리가 명확하지 않대.
그래요.
어떡해. <laughs> 죄송해요.
아니. 아무튼 그렇게 사람이 나왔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이, 좀 잘못해야 아, 마이크 멀리 들리는데.
아,
제가 가까이 갖고 갈게요.
네.
죄송합니다.
아니. 예. 이제 한번 해보세요.
높이가 맞을까요?
예, 보여요. 다 보여요.
예.
우리 얼굴은 안 보이고, 대표님 혼자만 보여.
아, 죄송해요. 하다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돌릴게요.
예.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그게 누군지 나왔으면 적어도 당원들한테 누군지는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뭐 진짜 가세연의 첩자였다. 그럼 얘기를 왜 못해요? 가세연의 첩자가 그날 우연히 그걸 타가지고 내 앞뒤에서 찍었는데 나는 몰랐다. 얘기를 해야죠. 근데 안 했잖아요. 안 하니까 당연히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이야기잖아요. 저 같아도 의심이 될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이 끝까지 없었어요. 매우 중요한 이야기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사실은 이 루머에 대한 피해자는 허은아 대표 본인도 피해자가 될 수 있고요. 이기인 수석도 피해자가 될 수 있고 이준석 대표라는 우리의 가장 큰 자산조차도 가세연이라는 곳에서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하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혀야지 왜 안 밝힙니까? 무슨 사유가 됐는지 알지도 못하잖아요. 여러분들 다 아세요? 저도 몰라요. 예, 수석 대변인인 저도 몰랐어요. 이제 와서 사람들이 얘기를 좀 해주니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엊그저께 허은아 대표님의 기자회견에 대해서 팩트 반박을 좀 했더니 그거에 대해서 당에서 이렇게 기자들한테 문자를 보낸 모양이더라고요. 김성열 전 수석 대변인 같은 경우는 비공개 최고위에, 그러니까 사전 회의에 참석을 안 하기 때문에 내용을 잘 모를 수 있다. 네, 맞아요. 근데 그렇게 반박을 하시면 안 되고요. 김성열 수석 대변인이 말한 게 거짓이다라고 반박을 하셔야죠. 회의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몰라가 아니라 제가 그럼 모르니까 거짓을 말하겠다고 반박을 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바로 법적 조치를 하면 되잖아요. 저는 거짓을 말하는 게 0.1도 없거든요. 제가 말한 것 중에 거짓 진짜 없어요. 저는 다 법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부분이에요. 그리고 명확하게 사실만 말씀드렸어요. 감정을 다 뺐다니까요. 감정을 넣으면요 훨씬 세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래도 아직까지 당의 대표, 어쨌든 선출이 됐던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저보고 어떤 분은 은혜도 모르고 제가 참고 있으니까 이 정도 하는 거예요. 참고 있으니까 수비만 하고 있잖아요. 저. 공격을 안 하고 수비를 하잖아요. 엉뚱한 말로 허위 사실로 공격이 들어올 때 그거에 대한 반박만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몰라가지고 안 할까요? 아니에요. 다만 아직까지도 저는 사퇴만 하신다면 우리가 좀 플러스 정치를 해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에 그런 건데 이제는 선을 너무 넘었어요. 너무도 한참 넘어가지고 제가 제 정치 스타일에서 말씀을 잠깐 드렸습니다만 전 동지들에 대해서는 정말 웬만하면 같이 가자. 왜냐면 정치적 뜻을 같은 동지라는 거는 정말 찾기 어렵거든요. 특히 이런 작은 당은 정말 어려워요. 그럼 한 분 한 분이 진짜 소중해요. 제가 예전에 전성균 최고 정치먹방 나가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 뭐 여러분들이 많이 말씀 주시던 지금도 그러고 계시는 전에 계셨던 당직자분 방송 나가가지고 자꾸 그럴 때 굉장히 불만이 많으면서도 아 그렇게 하지 마시라라고 좋게 말씀을 드렸고, 뭐 철근 형도 열심히 하고 있고 허나 대표도 열심히 하고 있다 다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당에 있는 동지에 대해서 욕할 생각 정말 0.1도 없어요. 그런데 동지가 아닌 적에게는 정말 가차 없어야 되는 게 정치거든요. 근데 이 지금 하고 있는 행태는 솔직히 저는 동지라고 인식하기 조금 어려워요. 매우 어려워요. 우리가 여기 왜 모였습니까? 한국 정치 바꿔보자고 모인 거잖아요. 한국 정치를 바꾸는데 그 매개체를 뭘로 생각하고 모인 겁니까? 다들 아시잖아요. 새로운 정치, 좌도 우도 아닌 깨끗한 정치, 바꿔보는 정치 하자고. 이준석이라는 사람 대통령 한번 만들어보자고 모인 거잖아요. 그러면 아니 싸우고 있다가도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됐으면은 그만 싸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외적이 쳐들어오면은, 그리고 전쟁 외국이랑 벌어질 생각이 되면 나라 내에서 아무리 당파 싸움 하고 있다가도 같이 모여가지고 그래 일단 대선 치르자 그러고 으쌰으쌰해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뭐 하는 일인지 진짜 모르겠어요. 너무 화가 나고 너무 속이 상해서 정말 제가 아예 인터넷에 거의 끊었었어요. 페북도 안 봐버렸어요. 너무 화가 나서. 왜냐면 내가 사랑하던 형 동생들이, 내가 좋아하던 존경하던 사람들이 각자 이렇게 갈라져서 싸우고 막 이래. 그러니까 누가 옳고 누가 그른지 잘 알죠. 알아요. 근데 그냥 그 싸우는 모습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안 끼려고 안 끼려고 안 끼려고 했어요. 진짜로. 그러다 보니까 오해도 받고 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만, 근데 우리의 꿈과 희망을 꺾어서는 안 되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왜 모였는지 그 본질적인 목적을 호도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그걸 또 거짓으로 얘기하면 안 되죠. 왜 거짓을 합니까? 사람이요, 누구나 바라보는 시각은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 물이 이만큼 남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물 반잔 남았을 때 누군가는 반이나 남았다. 누군가는 반밖에 없다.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토론이 되려면요, 반이나 있다는 사실까지는 우리가 같이 이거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이 자체도 인정을 안 하면요, 여기 소주 남겼다, 물이 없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럼 무슨 토론이 돼요? 그럼 무슨 합의가 됐고, 이게 어떻게 정리가 되겠어요? 아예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원색적인 비난에 가까운 일들을 하고 있어요. 제가 어저께 너무 화가 나가지고 페북을 3개나 올렸나? 그랬을 거예요. 하루에 페북 3개 올리는 거 되게 드문 일인데. 정말 마지막 때는 너무 화가 나서 제가 어저께 공보실 관련한 이야기가 좀 있었잖아요. 거기서 반박하는 게 저는 너무 이해가 안 가는 게, 일단 공보실은요, 공보방 자체는요, 제가 수석대변인이 이제 허은아 대표 체제에서 됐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공보를 하려고 해도 다른 데 예를 들어 국민의힘을 주로 하면서 서브를 하는 분들이 많아요. 너무 언론 환경이 너무 척박해. 너무 어려워. 그럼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개혁신당을 살리기 위해서 이준석 의원실에 부탁을 했어요. 이준석 위원에게 관심 있는 기자들은 그래도 신당에도 좀 관심이 있지 않겠냐. 그러니까 우리 네가 만든 그 공보방 내가 좀 그걸 내주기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쾌히 허락을 해줬어요. 그래서 고맙다. 진짜 어려운데 고맙다 하고 그거 받아다 열심히 썼어요. 그걸로 해가지고 논평도 올리고, 당대표 일정도 올리고 모두 발언 다 올리고 거기서 다 너네 나가 이랬으면 제가 할 말이 조금 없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현재 당직자분들이 이거 지금 출입 기자들 관리가 너무 안 된다면서 이거에 대해서 본인들이 나가겠다고 한 거예요. 이걸 마치 무슨 이준석 아니 그렇게까지 그래서 만드셨잖아요. 근데 거는 이제 원래 하셨어요? 어저께 일이 하나 터졌죠. 그 공보방 관련해가지고 이제 허은아 대표께서 뭐 저는 잘못 알았다고 생각을 해요. 잘못 알았으니까 그렇게 말도 안 되는 허위사실을 얘기하겠죠. 그리고 누가 그런 말도 안 되는 허위사실을 검증도 없이 얘기했을지 뻔할 뻔짠데요. 그거에 대해서는 뭐 그런 와중에 어저께 저녁에 기자분들이 저한테 연락이 와서 당대표실에서 만든 공보방에 신인규 변호사가 이준석 의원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소위 말하는 억지로 까댄 내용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올렸다. 아니 거기가 무슨 신인규 당 공보방입니까? 말도 안 되는 내용 아니에요. 아니 당의 공보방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몰라서 그러시는 건데요. 당의 공보방은요 정말 당의 공식적인 입장만 나가는 거예요. 돼버려요. 그러면 제가 다시 물을게요. 어저께 당대표 정무실장이라는 분께서 글을 올렸던데 신인규 변호사의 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올렸던데, 그러면 당대표실의 입장은 신인규 변호사의 입장과 일치하는 겁니까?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요. 기자들 다 그렇게 봐요. 기자들이 어제 얼마나 비웃고 얼마나 욕했는지 알아요? 아니 그럼 좀 당무를 좀 해본 사람을 데려다 놓고 쓰든가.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진짜. 어떻게 만들어 놓은 당인데 이렇게 망치고 있어요 지금. 에?
우리가 이 꼴 보자고 그 겨울에 지하방에 모여가지고 손 시려가지고 손 호호 불면서 이랬어요. 진짜 화가 나도 진짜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오늘 이렇게 자청해가지고 지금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만든 당인데 이렇게 망칩니까 진짜 하루아침에. 저도 얘기 안 하려고 안 하려고 했어요. 여러분들이 더 화나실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까지 들들고 싶지 않았거든요. 근데 나 진짜 최고위원이 저 진짜 못 보겠더라고요. 진짜 못 보겠더라고요. 너무 진짜 난장판에 그동안 우리가 만들어놓은 정말 어렵게 어렵게 만들어놨던 그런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그런 모습들에 정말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